자, 궁금한 경제 이야기를 아주 그냥 쏙쏙 들어오게 해주시는 분이죠. 김영재 e-톡 부산대 경제학부 김영재 교수 스튜디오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오늘 무슨 얘기죠?
그 언론에 많이 이제 보도가 되어졌었는데요. 최근 일본 엔화의 가치가 지나치게 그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음.
예, 뭐 잠깐 반짝 오르기도 했지만 팔백 원대인 것 같은데 지금 어, 이렇게까지 엔화가 가치, 엔화 가치가 이렇게 떨어진 거는 있었나 또 이렇게 싶기도 한데 어느 정도입니까?
그 사실 환율 문제는 좀 복잡하죠.
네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엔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것은 기축 통화인 달러 대비 엔의 가치가 이제 떨어졌다는 것이죠.
음.
그 우리 사회자 두 분께서는 어떤, 어떤 통화를 제일 선호 좋아하십니까?
네.
뭐 선택 가능하다면 <laughs>
달러죠. 네. <laughs>
<laughs>
달러죠.
네.
보통은 달러지.
네.
예.
왜 그렇겠습니까?
뭐 기축통화기도 다 전 세계 다 통용되잖아요.
다 쓰니까.
그렇죠.
예.
네.
통용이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기축 통화 달러 이외의 통화를 보면은 그 유로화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단일 통화죠.
음.
한 유럽 지역에서 한 스무 개의 국가가 사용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중국 돈도 좀 사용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엔화에 대한 선호도 수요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음. 네, 네.
왜 그러냐 하면은 엔화는 비교적 가치가 안정적이다 이런 측면이
음.
음.
강했었거든요.
네, 네.
단적인 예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지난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했을 때 그때 이제 미국 경제가 휘청거리고 미국 달러 가치가 좀 떨어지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이때 가장 가치가 올라간 통화가 엔이었습니다.
음.
일 엔, 일 달러당 엔이 칠십칠 엔이었거든요.
음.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방금 그 우리 <laughs> 아침에 말씀하셨듯이 지난 일 년 동안 보면은 <clears throat> 그 달러당 엔이 그 얼마쯤 됐겠습니까?
네, 네.
백오십에서 백이십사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백오십까지 갔다는 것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한때는 칠십칠 엔까지 엔이 급등했었는데
음.
네.
백오십이니까 거의 배입니다.
음.
음.
그 상대적으로 내가 해외 비즈니스를 하거나 여행을 여행하는 일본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자국 돈의 가치가 절반 이하로 떨어진 셈이죠.
네.
그렇죠.
이 굉장히 어떻습니까? 아깝습니다.
음.
그렇죠. 외국 나가서 뭐 유학생활 하시는 분들 그런 뭐 학비도 내야 되고.
음.
다 들어와야 됩니다.
음.
예.
그러니까 원래 천 원 써야 되는데 이천 원 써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이야기죠.
예.
그럼 구매력이 그만큼 절반 이하로 떨어진 것이고요.
예.
음.
<clears throat> 또 우리나라 돈에 대해서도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돈도 사실 달러 대비 많이 안 떨어졌습니까?
네, 네.
예, 그래서 뭐 천삼백 원, 사백 원 이래 될 뻔했었는데, 그 한국 이제 그 원달러는 보통 백 엔당 이렇게 하죠.
사백 원, 예.
백 엔당 얼마냐.
네, 네. 얼마.
이것도 보면 지난 일 년 사이에 보면은 천 원에서 팔백구십 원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럼 대개 이제 백 그 엔당 그 원화의 가치는 천 원 이상이었거든요. 천에서 천백인데
음.
네네.
이렇게 볼 때 지난 일 년 동안 그 엔의 가치가 달러에 대해서는 최소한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게 되고
음.
음.
우리나라 돈 원화에 대해서도 최소 한 십 퍼센트 이상 평균적으로 볼 때
네네.
음.
떨어져 있는 매우 낮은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백 엔이 천 원이 안 되는 게
그렇죠.
음.
그게 어떻게 보면 예, 일본 요즘 뭐 많이 가시는 분들 예, 그 뭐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상당 기간 동안 이제 엔화의 그 지속적인 하락 그리고 뭐 왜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맞습니다. 예.
원인이 어디 있을까요?
예, 크게 제가 이제 고민을 좀 해보니까 세 가지가 있는 듯 합니다.
세 가지.
예.
예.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뭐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언급하시는 분이 일본은 금리를 올리지 않고 미국이나 유럽의 주요 국가들은 금리를 대폭 올렸었죠.
음. 네네.
지난해 미국 같은 경우는 자이언트 스텝을 몇 여러 차례 안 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금리 격차가 매우 큽니다.
음.
음.
참고로 일본의 정책 금리 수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마이너스 금리 아닙니까?
오, 대단하시네요.
네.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아지매께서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 약간 어려운 단어인데요.
어떻게 잘하시죠? 네.
수익률 관리 곡선을 해가지고 단기 금리는 여기에 세팅하고 장기 금리는 또 다르게 세팅하는데 요것을 이제 요 세팅을 해놓고 관리를 합니다.
음. 음.
관리한다는 개념은 요것이 유지될 수 있도록 통화량을 조절하는 것이죠.
네네.
음.
음.
단기 금융시장에서 또는 장기 채권을 갖고 조절하고 있는데 방금 그 단기 금리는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음.
음.
그리고 요거는 현실적으로는 이제 마이너스가 안 되겠지만 어쨌든 은행 간 거래할 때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이고요.
은행 간에 거래할 때는 예.
예.
네.
그다음 장기 금리 십 년물입니다.
음.
보통 한국에서는 요새는 뭐 십 년이라면은 세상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는데 미국이나 일본에서는 장기 하면 오 년, 십 년보다도 이십 년, 삼십 년 되거든요.
네. 음.
음.
이런 게 영 퍼센트입니다.
음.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영 퍼센트. 미국은 얼마입니까? 오 점 이오 퍼센트.
어, 좀, 예, 예.
음.
한국은 삼 점 오입니다.
네.
음.
이만큼 금리 격차가 심하니까 상대적으로 일본 돈의 가치가 달러에 대해서 추락한 거죠.
음.
네네.
그다음 두 번째가 또 중요한데요. 사실 일본 하면은 무역수지 흑자국이었습니다. 오랫동안.
네.
네네네.
예, 왜냐하면 일본도 자원이 없으니까 원자재를 수입해서 수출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근데 지지난해 이십일 년이죠.
음.
부터는 무역수지가 적자였습니다.
음.
상당 기간.
네.
네.
특히 지난해 같은 경우도 적자였었죠. 그래서 지난해 이제 글로벌 경기가 나빠지니까 일본 수출 상품의 가격 경쟁력이 있는데 시장이 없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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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어떤 상품을 잘 만들더라도 사주지 않으면 수출이 안 되는 겁니다.
네네.
그런 측면에서 적자가 되니까 상대적으로 달러가 더 많이 필요한 것이죠.
음.
수입은 많이 하고
음.
네.
수출은 적게 하니까.
네네. 음.
음.
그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엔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네.
떨어지죠.
네.
근데 저는 이제 이 두 가지가 언론에서 많이 언급되는데 저는 더 중요한 게 일본 기초 경제력의 약화가 아닌가.
더 중요한 게. 음.
음.
그 일본은 잘 아시겠지만 구십 년대 초반 버블이 깨어지면서 어떻습니까? 장기 침체로 갑니다.
네네.
네.
장기 침체의 가장 큰 특징이 낮은 경제 성장률과
음.
음.
매우 낮은 물가 상승률입니다.
음.
네.
돈을 아무리 풀더라도 물가가 안 올라갑니다.
음.
우리나라는 어때요?
아유, 난리 나죠.
난리 났죠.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엊그제 신문입니까? 뭐 경제신문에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신임 일본 총재가 진담, 진담 반 농담 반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나는 매일 도시락으로 점심을 먹는데 지난 일 년 사이에 내가 먹는 도시락 가격이 사백오십 옌에서 오백 옌으로 오십 yen 올랐다.
음.
음.
아, 물가가 왜 올라가지? 떨어지지 않는다 이거지.
음.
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돈을 더 풀어도 양적 완화를 해도 괜찮다는 뜻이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돈이 상대적으로 국제금융시장이나 이런 쪽에서 많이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옌의 가치는 더 떨어지거나 낮은 상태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죠.
떨어져요. 음.
따라서 첫 번째는 이제 금리 격차, 두 번째는 무역수지 적자, 세 번째는 일본 기초경제력 약화가 이 세 가지가 주 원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계속 이렇게 이제 엔화 가치가 어 낮으면은 일본 경제에 좀 악영향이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다. 뭐 장점도 있죠. 장점이라는 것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일본 수출 상품이 가격 경쟁력은 좋아지는 거.
음.
네네.
또 일본으로부터 많은 여행객이 찾아옵니다.
음.
아마 저는 최근에 못 갔습니다만 여러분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국 분들 만나보면 일본에 안 가신 분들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진 보니까 후쿠오카 뭐 오사카 이런 데 한국 사람들밖에 없다 하더라고요.
음. 한국 사람 더 많아요.
그러니까요.
예.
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아마 옌의 상대적인 가치 하락이고요.
음.
음.
근데 불리한 효과는 일본도 어떻게 보면은 그 천연 자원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네네.
석유나 원자재.
네.
음.
그러니까 일본 돈의 가치가 워낙 떨어지니까 이런 수입 상품의 가격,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죠.
음. 네.
음.
올라가면은 그것이 국내 물가로 전이가 되어야 되는데
네.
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초 경제력이 약하다 보니까
음.
음.
국내 물가 상승률로 이어지지 않는 것이죠.
음.
음.
일본의 정책 목표는 물가 상승률 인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좀
네.
예,
예예.
해라.
예예.
해라.
예.
자, 잠시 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왜냐하면 물가가 워낙 낮으니까 물가가 계속 마이너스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음.
그러니까
모든 기업이 문 닫아야 됩니다.
아 예.
음.
Deflations, depression, 공황이
음.
그러니까 수출이 잘 돼서 그 기업이 살아나는 게 아니라 국내 내수를 하는 기업들은 그 문 닫아야겠네요.
됩니다. 그렇죠.
그죠?
문 닫아야 됩니다. 그게 공황이 아닙니까?
음.
그래서 물가를 어느 정도로 유지해 주는 게
어.
음.
경제가 그 활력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
예, 예.
아 근데 정말 그 좀 정말 민감할 정도로 예민할 정도로 그 가격 인상하는 것에 대해서 식당도 그렇고 뭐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면은 뭐 잡화점도 그렇고 어 일본은 특히나 좀 민감하다 그러더라고요, 정서상.
맞습니다. 일본은 어떻게 보면 문화적 요인도 크죠.
음.
음.
일본에 제가 조금 살아보니까 그걸 느끼겠더라고요.
음.
음.
예, 이 변화를 조금 한국보다 더 싫어합니다. 한국도 뭐 다
음.
음.
싫어하지만 더 싫어하고요. 안정적을 좋아하는데 과거에 기초경제력이 강할 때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삼십 년 이상 경제가 침체되어 있으니까 기초경제력이 떨어지는 거죠.
예, 예. 음,
핵심이 소비의 둔화, 투자의 둔화입니다.
근데 교수님, 일본은 우리보다 더 초고령 사회이기 때문에 연금으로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금리가 이렇게 낮으면 그 사람들 수입이 줄어서 쓸 돈이 더 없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더 없죠. 예, 더 없기 때문에 재정 지출을 엄청나게 많이 해왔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는 재정 지출도 어렵게 됐습니다.
음.
음.
일본도 정부 부채가 상당히 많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더 불리한 게 이런 것들보다도 만약에 일본 돈의 가치가 계속해서 낮은 상태에 있으면은 일본의 영향력, 일본 경제 영향력이 약화됩니다.
음.
음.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네.
예, 아무리 덩치가 크고 과거에는 매우 강했었는데 이렇게 되면 뭔가 다른 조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
음.
과거 저 양적 완화, 완화 정책이죠. 아베노믹스. 뭐 우리 경제 특히 부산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뭐 나타났는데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예, 예,
부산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일본 돈의 가치가 더 떨어지는 거죠. 한국 돈의 가치가 떨어졌는데 이래 되면은 한국 돈의 더 수출 가격 경쟁이 약화됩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두 가지 형태죠. 특히 이제 부산은 일본하고 교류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여러 측면에서.
네네네.
그러면 이제 우선 관광객들이 부산으로 많이 와야 되는데 거꾸로 이제 가게 되고 부산의 무역 수지라든지 특히 이제 경상 수지가 악화되는 것이죠.
음. 네. 음.
이런 부산은 한국은 뭐 부산도 마찬가지지만은 수출 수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예, 예.
네.
예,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적자나 마이너스가 되면은 지역 경제, 예를 들어서 성장률뿐만 아니라 고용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다 힘들어지는 것이죠.
음. 네네.
예, 요게 아마 십 년 전에도 나타났었는데 이번에도 좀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네네.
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아니 계속 이렇게 이제 엔화가 이렇게 가치가 하락되면 일본 경제에도 불리하게 작용하는 게 분명한 것 같은데 이제 일본 통화당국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지금?
예, 이것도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좀 고민이 되는데요.
네네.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외환시장 개입입니다.
음.
예, 아마 지금 신임 총재께서 상당히 이제 영어를 또 잘하신답니다. 보통 일본 총재님은 영어를 잘 못하시는데 이분은 엠아이티에서 학위를 받고 지도교수가 스탠 피셔라고 매우 유명한 분인데, 예, 그래서 시장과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한답니다.
네. 네. 음.
이 시-, 그래서 통화정책에 있어서 핵심적인 그 뭐 요소랄 게 이거는 소통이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이분이 소통을 하시니까 아마 일본 경제에 불리하거나 또 국제금융시장을 교란한다 하면은 외환시장 개입을 적극적으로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 내려가는 속도를 늦추거나 그렇지 않으면 반전할 수 있도록 이미 지난해 했더라고요.
음. 네네.
지난해 구월, 시월 달에 보니까 구조 엔 정도로 시장 개입을 했습니다.
음.
이것은 아, 개입이라는 것은 이제 외환을, 그러니까 달러를 파는 거죠.
개입이라는 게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일본 엔을 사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통화 당국이 보유하고 있는 달러죠.
아. 네네.
달러를 시장에 파니까 상대적으로 공급이 늘어나니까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네.
네.
이건 다른 말로 엔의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음.
음.
그래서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하나는 달러를 판매함으로써 더 추락하고 있는 엔의 가치를 막거나 안 그러면 반전시키는 효과입니다.
음.
음.
네네.
이거는 수시로 많이 하고 있고요. 두 번째 가능성은 이제 금리 인상인데 이거는 상당히 힘들다고 봅니다.
음.
왜요?
예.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일본은 여전히 조금 전에 이제 우에다 총재도 저 총재도 말씀하셨는데 돈을 풀어도 물가가 안 올라갑니다.
음.
음.
왜냐하면 소비와 투자를 진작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돈이 많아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돈을 많은 부작용이 이제 인플레이션인데 부작용은 없고 그렇다고 긍정적 효과도 없으니까 이 정책을 지속적으로 해보는 것이죠. 그게 또 아베노믹스의 핵심이고요.
음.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그러니까 돈이 풀리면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데 더 이상 인하할 수 있는 건
예.
음.
없고, 예.
음.
없으니까 지금 현재 완화적인 정책을 계속 유지하겠다.
음.
음.
그럼 금리 인상해도 별 수가 없는 거죠.
네.
음.
왜냐하면 금리 자칫 인상했다가는 부작용이 더 클 수 있다 이거지. 소비가 줄어들거나
네.
음.
음.
투자가 더 약화되거나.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마 이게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국제 공조입니다.
음.
왜냐하면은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일본 경제는 여전히 세계 삼 대 경제고 금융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돈이 일본 돈입니다. 근데 만약에 일본 돈의 기능과 역할이 국제 금융시장이라든지 글로벌 경제에 불리하다면은 누군가가 중재를 할 겁니다.
예.
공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음.
특히 이제 미국하고 일본은 좀 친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공조가 가능하죠.
예, 예, 예.
뭐 거기다 또 독일까지 또 유로까지 가담한다면 이 세 가지 가능성이 좀 이, 이, 있는데요.
음. 네네.
저는 그 가장 그래도 효과적이고 또 할 수 있는 가능성 첫 번째 외환시장 개입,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상당히 어렵지 않는가
음.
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미국 국채를 진짜 많이 샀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그런데 그러면 그걸 막 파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시장에 달러가 풀리고, 어, 그럼 엔화, 엔화는 향후 좀 오를 가능성이 조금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제가 보건대는 그 제가 안 그래도 그 신임 총재의 이야기를 자꾸 여러 번 읽어봤었는데 당분간은 별 어떤 정책의 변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음.
그렇지만 제가 오늘 몇 가지 말씀드린 것 중에 일본 경제나 엔화의 가치, 자국 돈의 가치가 지나치게 떨어지면 어떻게 보면 자존심도 좀 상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
그다음에 경제 영향력도 줄어들고요.
음.
그런 측면에서 아마 시장 개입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더 이상 추가적으로 떨어지기는 어렵지 않는가.
음.
음.
그렇다고 반전하는 그런 힘. 왜냐하면 일본 경제 어느 정도 그 좀 좋아져야 되는 개선의 기미는 아직 잘 안 보이거든요.
음.
네네네.
왜냐하면 세계 경제가 여전히 좀 불투명하고 침체 국면이기 때문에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엔저 현상에 대해서 우리 저 부산대 경제학부 김영재 교수와 함께 오늘 e-톡 진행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산.
예, 오늘도 범일사옥에서는 예, 특집이 펼쳐집니다. 열두 시부터 두 시, 세 시부터 네 시 어, 시민회관 광장 특설 무대에 많은 분들이 오늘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또 특별히 김동현 아나운서의 노래 들으실 수 있습니다. <laughs> 말 기대해 주시고 예. 오늘도 건강관리.